혹시 아니, 내가 왜 이런 대접을 받아야 하지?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신 적 없으세요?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 논어의 딱 한 문장이요. 어쩌면 그 해답의 실마리가 될지도 모릅니다. 정말 모든 인간관계의 문제를 관통하는 이 놀라운 지혜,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이 그림 좀 보세요. 아유, 보기만 해도 숨이 턱 막히지 않으세요? 분명히 같은 공간에서 같은 목표를 향해 일하는 사람들인데 왜 이렇게 서로에게 벽을 쌓고 날을 세우게 되는 걸까요? 매일같이 반복되는 이런 갈등, 혹시 여러분의 이야기처럼 느껴지진 않으신가요? 이 지긋지긋한 갈등의 바로 그 한가운데에 박 과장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. 자, 그의 힘겨운 직장 생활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. 바로 이 사람이 박 과장입니다. 실력도 있고 열정도 넘치는 그런 관리자인데 딱 한 가지 문제가 있어요. 그게 뭐냐면 바로 내 말이 다 맞다는 그 생각이죠. 동료가 아무리 좋은 의견을 내도 자기 생각하고 조금이라도 다르다? 그럼 가차없이 묵살해버리는 겁니다. 그 결과는 불 보듯 뻔했죠. 동료들은 뒤에서 수군거리면서 슬슬 그를 피하기 시작했고요. 정말 단단해야 할 신뢰의 연결고리는 툭 끊어져 버렸습니다. 마치 시든 화분처럼 팀의 분위기는 축 가라앉았고 결국엔 회사 전체의 성과까지 곤두박질 치는 정말 최악의 상황에 이르게 된 겁니다. 더 이상은 정말 버틸 수가 없다고 느낀 박 과장. 그는 마침내 도움의 손길을 찾아 나서게 됩니다. 그리고 바로 그곳에서 수천 년의 시간에 훌쩍 뛰어넘는 위대한 지혜, 바로 공자의 황금률과 마주하게 되죠. 정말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그는 성공한 사업가인 친구 김 대표를 찾아갑니다. 엉망이 된 자기 상황을 털어놓는 박 과장의 어깨가 참 무거워 보이죠? 박 과장의 이야기를 가만히 듣던 김 대표가 나지막히 묻습니다. 혹시 이 질문에 대해 생각해 본 적 있나? 하면서요. 이게 2500년 전 공자의 제자가 스승에게 물었던 질문인데 말이야. 평생토록 가슴에 새기고 실천할 만한 단 한마디의 가르침이 있겠습니까? 라고요. 공자의 대답은요, 놀랍도록 단순했지만 그 안에 정말 우주가 담겨 있었습니다. 기서호, 기소불욕, 물시여인. 그건 바로 서라는 한 글자다. 내가 당해서 싫은 일은 남에게도 하지 말라는 것. 이게 전부였습니다. 모든 것의 핵심이 바로 이 서라는 글자에 담겨 있는 거죠. 이건 단순히 남의 입장이 되어 봐라 하는 역지사지를 넘어서요. 모든 관계의 시작점이 바로 나 자신에게 있다는 걸 깨닫게 하는 그런 지혜입니다. 나를 제대로 알아야 비로소 다른 사람을 이해할 수 있다는 거죠. 자, 그럼 이 서의 마음을 품는다는 것, 다시 말해 마음을 미루어 헤아린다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일까요? 어떤 고사성어와 짧은 이야기를 통해서 그 깊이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 바로 취기기빈이라는 말 속에 그 지혜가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.
내 마음을 거울 삼아서 다른 사람의 마음을 비춰보는 것. 그러니까 나의 아픔을 통해서 타인의 고통을 느끼고 또 나의 기쁨을 통해서 타인의 행복을 바라는 그런 마음인 거죠. 자, 그럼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볼까요? 공자의 제자, 자공의 눈앞에 한 장면이 펼쳐집니다. 홍수로 모든 걸 잃고 망연자실한 농부와 그런 그에게 빚을 갚으라고 윽박지르는 아주 냉정한 상인. 두 사람 사이에 팽팽한 긴장감이 흐르고 있네요. 농부는 정말 눈물로 애원합니다. 나리, 하늘이 무심하게도 홍수로 농지가 전부 떠내려가 버렸습니다. 제발, 제발 시간을 조금만 더 주십시오. 그렇지 않으면 제 가족들이 다 길바닥에 나앉게 된단 말입니다. 하지만 상인의 목소리는 정말 얼음장처럼 차가웠습니다. 약속한 날이 지났소. 약속은 약속일 뿐 당신의 그 딱한 사정까지 내가 일일이 헤아려 줄 이유는 없지. 라고 딱 잘라 말하죠. 바로 그때 이 모든 걸 지켜보던 자공이 조용히 나섭니다. 그리고 상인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면서 마치 송곳처럼 날카로운 질문 하나를 던지죠. 상인어른, 만약에 당신의 가족이 저 농부와 똑같은 처지라면 그때 당신은 이 세상에 무엇을 바라시겠습니까? 그 순간 상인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. 단 한 번도 상상해보지 않았던 상황이었거든요. 자신의 가족이 길거리에 나앉는 모습이 눈앞에 그려지니까 그는 비로소 농부의 그 절망을 자신의 것처럼 느끼게 된 겁니다. 이게 바로 축의금인의 신이죠. 잠시 후 상인은 고개를 끄덕이면서 농부에게 시간을 더 주기로 약속합니다. 자, 다시 박 과장의 이야기로 돌아와 볼까요? 수천 년 전 자공의 이 지혜가 과연 꽉 막혔던 그의 직장 생활에 어떤 놀라운 변화를 가져왔을까요? 친구의 조언은 박 과장의 마음을 정말 크게 흔들었습니다. 그는 좀 어색했지만 용기를 내서 달라지기 시작했어요. 반박하고 싶은 마음을 꾹 참고 동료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기도 하고, 오, 그 생각도 일리가 있네요. 라면서 다른 의견을 존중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가장 어려웠지만, 아, 그건 제가 잘못 생각했네요. 미안합니다. 이렇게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기도 했고요. 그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. 바로 어제까지 서로를 향해 날을 세우던 그 험악한 분위기는 눈 녹듯 사라지고 그 자리에는 서로를 믿고 돕는 건강한 협력 관계가 싹트기 시작했죠. 회피와 불신으로 가득했던 사무실이 이제는 상호 존중과 활기로 가득 채워진 겁니다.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이겁니다. 시작은 박 과장 단 한 사람의 아주 작은 관점의 변화였잖아요. 하지만 그 작은 날갯짓이 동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팀의 분위기를 바꾸고 마침내 회사 전체의 성과를 쭉 끌어올리는 거대한 태풍을 만들어낸 겁니다. 박 과장의 이야기가 비단 그만의 이야기는 아닐 겁니다. 그쵸? 그렇다면 이 놀라운 변화를 일으킨 한마디, 내가 원치 않는 것을 남에게 행하지 말라는 이 지혜를 우리는 어떻게 우리 삶 속으로 가져올 수 있을까요?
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. 어떤 말이나 행동을 하기 전에요. 딱 3초만 멈춰서서 만약 내가 상대방이라면 어떨까? 하고 생각해보는 거예요. 그 짧은 순간이 여러분의 말과 행동에 존중과 배려를 담게 할 거고요. 바로 그 존중과 배려가 차곡차곡 쌓여서 단단하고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내는 거죠. 결국 모든 것은 이 하나의 문장으로 돌아옵니다. 시대가 변하고 세상이 아무리 바뀌어도 절대 변하지 않는 인간관계의 황금률. 내가 당하기 싫은 일은 남에게도 하지 마라.
자, 오늘 이 이야기가 끝나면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세요. 나는 다른 사람에게 어떤 대우를 받고 싶지 않은가? 여러분의 그 마음을 아는 것, 그것이야말로 여러분의 모든 관계를 바꾸는 위대한 첫걸음이 될 겁니다.